우리는 하나님의 히어로, 연약한 내 모습. 우리는 하나님의 히어로, 연약한 내 모습 보지 않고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의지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히어로, 보이지 않고 다 알 수는 없어도 믿음으로 전진하는 하나님 용사들. 힘든 일 내게 와도 포기하지 않아요. 말씀의 검과 믿음의 방패 결코 지지 않죠. I'm the hero, I'm the hero. 하나님 택한 믿음의 용사, 어두운 세상 빛내는 히어로. I'm the hero, I'm the hero. 하나님 택한 역전의 용사, 어두운 세상 빛내는 하나님 나라 히어로. 우리는 하나님의 히어로, 연약한 내 모습 보지 않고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의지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히어로, 보이지 않고 다 알 수는 없어도 믿음으로 전진하는 하나님 용사들. 힘든 일 내게 와도 포기하지 않아요. 말씀의 검과 믿음의 방패 결코 지지 않죠. I'm the hero, I'm the hero. 하나님 택한 믿음의 용사, 어두운 세상 빛내는 히어로. I'm the hero, I'm the hero. 하나님 택한 역전의 용사, 어두운 세상 빛내는 하나님 나라. I'm the hero, I'm the hero. 하나님 택한 믿음의 용사. 어두운 세상 빛내는 히어로. I'm the hero, I'm the hero. 하나님 택한 역전의 용사. 어두운 세상 빛내는 하나님 나라 히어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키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큐레!
안녕하세요. 해군중앙교회 홀리키즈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도 전사님과 함께 오늘의 예배 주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처음 했던 게임인데, 자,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고 그랬을 것 같아요. 좀 왠지 단어를 많이 아는 고학년 우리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이 유리할 것 같은데, 자, 우리 바로 오늘의 예배 주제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 관, 땡, 수, 땡. 이래서 어, 이 뒤에, 뒤에 오는 글자를 맞추는 게임인데, 자, 전사님이 풀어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한 번에 삼 단계까지 힌트를 보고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려운 친구들은 선생님께서 이 화면에서 멈춰주고 친구들이랑 같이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도사님은 조금 힌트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관, 땡, 한, 땡, 핑, 땡, 시, 땡 이렇게 있는데 막 도저히 떠오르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어, 이 친구들에게는 한시, 여기 한도 있고 시도 있는데 한시, 두시, 세시, 어, 이런 게 힌트가 될 수 있겠고, 우리가 시간을 알아볼 때 뭘 보니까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이런 게 되고, 될 수 있겠고, 그쵸? 우리가 뭐 핑에 관련된 거면은 학교에 지각했을 때 선생님한테 이런 핑, 뭐를 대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자, 우리 두 번째 글자를 보면은, 어, 힌트를 주자면 전도사님이 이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설명, 설명. 어, 이게 네 글자가 근데 다 어려운 것 같아요. 수, 모, 설, 모, 운, 모, 서, 모. 다 어려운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에게 좀 힌트를 설명했습니다. 전도사님이. 자, 그러면 우리 아직 친구들끼리 못 푼 친구들은 네, 멈춰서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정답을 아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네, 전도사님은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예배 주제는 바로 계명이었습니다. 계명. 네, 우리 친구들, 아, 계명. 계명이 뭘까요? 아, 우리 뒤로 가면은, 그쵸? 관계, 한계, 핑계, 시계, 어, 그렇고, 수명, 설명, 운명, 서명. 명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자, 우리 계명이 뭘까요? 계명. 우리 뭐 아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계명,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명령 이런 건데, 우리 오늘 설교 말씀에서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열 가지 계명을 주시는데 그 말씀에 대해서 조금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거를 잘 기억하고 말씀 챈트도 잘 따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말씀 챈트 시작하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신명기 사 장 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안녕하세요. 해군중앙교회 홀리키즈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네, 다들 어떻게 지내셨나요? 전도사님은 어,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고 일주일 동안 좀 아파하다가 어제 이제 격리 해제가 돼서 오랜만에 바깥에도 나가고 머리도 자르고 <laughs> 네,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어, 코로나 걸린 친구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우, 아프지 않게 잘 지나가면 좋겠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laughs> 네, 말씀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 오늘은 전도사님이 어, 여러 나라의 좀 이상한 법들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는데, 우리 먼저 그걸 보고 설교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피티를 보겠습니다. 자, 세상에 이런 법이, 어, 여러 나라에 좀 이상한 법들이 있는 거를 찾았는데, 전도사님이, 자, 우리 미국의 플로리다, 플로리다 주에는 목요일 <laughs> 저녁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공공장소에서 방귀를 뀌는 것이 금지된다고 해요. 어, 뭐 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이 법을 통과시켰다고 하는데, 어, 참 좀 웃긴 법이죠. 그쵸? 그것도 목요일 딱, 어, 여섯 시에서 열두 시까지만. 네, 이런 이상한 법이 있다고 하고, 또 스위스, 스위스 하면은 조금 이렇게 뭔가 깨끗한 이미지가 있는데, 스위스에서는 밤 열 시 이후에 변기물을 내리면 안 된대요. 그리고 남자는 서서 소변을 봐도 안 된대요. 이게 아마 조금 시끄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좀 층간소음 같은 거 때문에 밤에, 어, 시끄럽지 말라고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일본, 우리 바로 옆 나라 일본에서는 어, 사십 세부터 칠십사 세 국민은 일정 이상의 허리 사이즈를 넘기면 안 된다고 해요. 어, 그러니까 일본에 살려면 사십 살 전에 다이어트를 꼭 해야겠네요. 네, 아무튼 이상한, 조금 이상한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어, 좀 이렇게 깨끗하기로 유명한 나라인데, 뭐 껌을 수입하는 것도 안 되고 또 판매하는 것도 금지된 나라라고 해요. 그래서 껌을 가지고 있는 것도 또 껌을 씹는 것도 금지한다고 해요. 뭐 벌금이 팔십만 원이라고. 어, 정말 좀 웃긴 법들이 있죠. 자, 우리 피피티를 통해서 보니까 뭔가 되게 황당하고 특이한 법도 있죠. 근데 그 나라, 어, 국민이라면은 그 법을 지키고 살아가야 합니다. 어, 법은 우리를, 어, 국민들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또 서로 이렇게 안전으로부터 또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기능을 하는데, 만약에 사람들이 법을 안 지키고 살면 어떻게 될까요?
어, 뭐 굉장히 혼란스럽겠죠. 우리 뭐 우리 친구들도 신호등 건너고 이럴 때 횡단보도 이렇게 건널 때 신호를 보고 건너는데 만약에 어, 사람이 나 먼저 갈 거야 이러고 빨간불에 건너거나 또 자동차도 자기 신호가 아닌데 나 빨리 가야 돼 이러고 빨간불에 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막 차랑 사람이랑 사고가 나고 막 그렇게 될 거예요. 어, 이런 것처럼 우리가 법을 잘 지키고 살아야 이런 위험으로부터 우리가 안전해지는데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백성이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람이 이렇게 만든 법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만든 규칙과 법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성경학교 때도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 홍해를 건너게 되죠. 그러고 나서 이 광야에 또 광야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개월을 걷게 됩니다. 그러다가 시내산, 시내산이라는 산에 딱 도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밑에서 기다리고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계명을 받게 되는데 열 가지 계명, 열 가지 계명을 받게 되는데 이것을 바로 십 계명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서 잘 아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십 계명이 어떤 것인가 우리 말씀 챈트 때 우리가 봤습니다. 우리 말씀 챈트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챈트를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신명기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자, 이 십계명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내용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피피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들에게 예배하지 말라. 네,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들에게 예배하지 말라고 십계명을 주셨고, 또 두 번째 계명은 다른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 너희를 위해서 다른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또 세 번째 계명 보겠습니다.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함부로 부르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네 번째 계명은 우리가 육 일 동안은 열심히 일을 해야 하지만 일곱 번째 날에는 주님의 날이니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우리가 주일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유죠. 우리가 육 일 동안은 열심히 일상생활을 하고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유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 부모를 사랑하고 또 존경하고 잘 섬겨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또 여섯 번째는 절대로 살인을 해서는 안 된다고 하시고, 자, 일곱 번째는 정당하게 결혼을 한 사람 이외에 다른 여자를 또 혹은 다른 남자를 사랑해서는 안 된다고 해요. 네. 그리고 여덟 번째 계명입니다. 남의 물건을 훔쳐서는 안 되고, 아홉 번째, 거짓말, 이웃에 대해서 거짓말하면 안 되고, 또 마지막으로 열 번째, 우리의 이웃의 물건을 부러워하거나 훔쳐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십계명을 보게 됐는데 어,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뭐 계명을 보면서 처음 보는 계명도 있을 것 같고 또 너무 많아, 너무 어려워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우리가 그렇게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 십계명을 잘 보면은 첫 번째부터 네 번째는 하나님 사랑에 관한 얘기고 또 다섯 번째부터 마지막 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의 얘기예요. 어, 이거는 무엇을 말하냐면은 하나님께서, 친구들이 꼭 이거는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셨고 그 십계명에는 하나님 사랑에 대한 얘기도 있지만 이웃 사랑에 대한 얘기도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의미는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을 통해서 누가 잘 지켰나 못 지켰나, 그래서 못 지키면 벌 줘야지 이러려고 우리에게 법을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잘 사랑하고 또 더불어서 우리 이웃을 또 서로를 잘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사랑하고 또 우리끼리도 서로 잘 사랑하라고 이러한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꼭 잘 기억하면서 어, 이 십계명에 관련된 또 노래가 있는데 이것을 보고 전도사님 기도하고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십계명 송을 어, 보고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명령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우린 하나님 나라의 백성, 언제나 우리 돌보시는 작은 신은 no no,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도 안 돼요. 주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켜요. 하나님과의 약속. 부모님을 공경해요. 살인 no, 간음 no, 도적질 no no no. 이웃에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자기 것이 아닌 것을 탐내도 안 돼요. 이것이 십계명 열 가지 명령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예!
자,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십계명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이 너무 어렵고 너무 많아서 힘들어하고 짜증을 내기보다는 그 십계명 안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얘기를 주신 것처럼 우리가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사랑하고 서로 서로 사랑하고 그러한 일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고 이 십계명을 잘 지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해군중앙교회 홀리키즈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네, 친구들, 어, 설교 말씀 오늘도 잘 듣느냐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자, 우리 혹시나 몸 아픈 친구들은 어, 빨리 회복하기를 전도사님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우리 몸 건강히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도사님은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